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성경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질로 어려움을 겪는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사람은 앞서 제자들에게 병고침을 부탁했지만 제자들은 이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왜 이 능력이 제자들에게는 나타나지 않은 것일까요? 바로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겨자씨만한 믿음이라고 합니다. 겨자씨는 지름이 1mm 정도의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이만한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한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아주 답답한 마음을 17절에 표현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라고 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혹은 들으면서 마음속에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내가 말씀을 잘 이해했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 주의 성령이 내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말씀이 들리게 하셔서 믿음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지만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믿음이라는 것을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바로 믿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내가 능력을 받았다고 해서 병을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믿음으로 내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는 그저 통로이자 도구일 뿐인 것이죠. 내가 드러나면 되지 않는 것이고 또한 내가 드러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의 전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의 삶에서 믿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직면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믿음이 없어 연약한 자신이 보인다면 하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